안녕하세요. 미국주식 탐하다입니다. 오늘은 고지로 강사의 이동평균선 투자법을 소개해드립니다. 이 방법은 정말 심플한데요. 딱 세 개의 이동평균선만 사용하죠. 차트 분석에서는 이동평균선으로 시작해서 이동평균선으로 끝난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핵심적인 방식입니다. 오늘은 미국 주식 열두 개의 이 이동평균선을 적용해 보았는데요. 골든크로스와 데드크로스로 매수와 매도 시점을 어떻게 잡을 수 있는지 세밀하게 분석한 내용을 소개합니다. 고지로 강사는 이동평균선 세 개만 가지고도 엣지를 쉽게 찾아냅니다. 그는 이 원리를 그의 투자 철학으로 삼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확률적으로 우리가 유리한 상황일 때 결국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동평균선 세 개를 활용해서 분석해보니 골든크로스에서 매수했을 때 수익률이 가장 높게 나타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이 방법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동평균선 세 개일 때 나올 수 있는 패턴은 총 여섯 가지밖에 없습니다. 단기, 중기, 장기 이동평균선을 확인하면 세 개의 골든크로스와 세 개의 데드크로스가 나오죠. 쉽게 말하면 상승하는 시기 세 개와 하락하는 시기 세 개가 있다는 겁니다. 개미 오 년 새우 오십오억이라는 책의 저자인 성현우 의사도 골든크로스에서 매수하는 전략을 사용해서 큰 수익을 만들어냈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이동평균선을 어떻게 활용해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을 잡는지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제일 스테이지는 정배열 상승기를 말하고 제사 스테이지는 역배열 하락기입니다. 이 중에서 제일 스테이지인 정배열 상승기와 제사 스테이지인 역배열 하락기가 가장 길게 지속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안정 상승기인 정배열 시기와 안정 하락기인 역배열 시기에만 거래를 하면 됩니다. 이렇게 안정적인 시기에 집중하면 리스크를 줄이고 더 효율적으로 투자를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골든크로스 정배열부터 살펴볼게요. 정배열이 나타나려면 단기, 중기, 장기선이 순서대로 나열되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총 세 개의 골든크로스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가장 확실한 정배열 골든크로스 시점에만 매수를 해도 충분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제일 스테이지입니다. 여기서 세 번째 골든크로스가 발생하는데요. 이때가 바로 매수 타이밍입니다. 반면에 첫 번째 골든크로스와 두 번째 골든크로스는 단기 상승일 가능성이 높아서 신중하게 접근을 해야 합니다.
이제 상승 초입인 사 스테이지를 확인해 볼게요. 사 스테이지에서 오 스테이지로 넘어갈 때 단기선이 바닥을 찍고 상승세로 전환하면서 중기선을 아래에서 위로 뚫고 지나가 첫 번째 골든 크로스가 발생합니다. 이 결과로 이동평균선 순서는 장기, 단기, 중기선이 됩니다. 그 다음 제오 스테이지에서 육 스테이지로 이동할 때는 단기선이 장기선을 아래에서 위로 뚫고 올라가는 두 번째 골든 크로스가 발생합니다. 이때 이동평균선은 단기, 장기, 중기선으로 재배열되죠. 마지막으로 제육 스테이지에서 제일 스테이지로 넘어갈 때는 중기선이 장기선을 아래에서 위로 뚫고 지나가는 세 번째 골든 크로스가 발생합니다. 이 시점에서 이동평균선은 최종적으로 단기, 중기, 장기선이 되죠. 결론적으로 우리는 가장 안정적인 제일 스테이지 정배열 골든 크로스에서 매수하면 효과적으로 상승 흐름에 올라탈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세 번의 데드 크로스를 살펴볼게요. 데드 크로스는 하락 추세로 전환되는 신호로 볼 수 있는데요. 각각의 스테이지에서 어떤 상황이 발생하는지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일 스테이지에서 이 스테이지로 이동할 때입니다. 여기서는 정배열이었던 단기, 중기, 장기선이 깨지면서 단기선이 중기선보다 먼저 하락합니다. 이때 첫 번째 데드 크로스가 나타나죠. 이동평균선 단기선은 오 일, 중기선은 이십 일, 장기선은 사십 일로 설정했습니다. 이 첫 번째 데드 크로스는 매수 포지션을 가진 쪽의 과거 한 달 수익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환됐음을 의미합니다. 다음은 이 스테이지에서 삼 스테이지로 이행할 때입니다. 단기선이 계속 하락하면서 이번에 장기선을 뚫고 내려갑니다. 이때 두 번째 데드 크로스가 발생하는데요. 이 상황에서는 이동평균선의 순서가 중기, 장기, 단기선으로 재배열됩니다. 이건 매수 포지션을 가진 쪽의 과거 두 달간 수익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전환됐다는 뜻이죠. 마지막으로 삼 스테이지에서 사 스테이지로 이동할 때는 중기선이 하락하면서 장기선을 뚫고 내려가는 세 번째 데드 크로스가 발생합니다. 이 시점에서는 하락 추세가 더욱 강하게 자리 잡았다는 신호로 볼 수 있죠. 이처럼 데드 크로스는 각 스테이지에서 발생하는 하락 신호를 나타내고요. 특히 매수 포지션을 조정하거나 손절을 고려해야 할 중요한 타이밍을 알려줍니다. 이번에는 스테이지별 대응 방법, 특히 오 스테이지의 골든 크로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 스테이지에는 상승 초입을 나타내는 단계인데요. 하락하던 단기선이 상승세로 전환하면서 장기, 단기, 중기선 순서로 배열이 형성됩니다. 이 시기는 상승 신호로 볼 수 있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오 스테이지에는 상승 초입인 만큼 일시적인 반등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죠. 만약 상승세가 이어지지 않고 하락하면 사 스테이지인 장중 단기 이동평균선으로 돌아가 하락 추세가 지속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에는 신중하게 관찰해서 포지션 진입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비스트라 에너지는 오 스테이지에서 갭 상승을 보이면서 바로 두 번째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이처럼 오 스테이지의 상승 신호를 잘 활용하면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지만 일시적인 반등인지 지속적인 상승인지는 확인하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오 단계 초 매수 포지션에서는 다음과 같은 조건을 확인하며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단기선이 지속적인 상승을 하는 것인지 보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중기선이 평행을 이루고 있다는 조건이 있습니다. 비스트라 에너지는 이 두 조건을 만족했고 상승 추세를 만들어냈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도 상승 추세를 만들었는데요. 첫 번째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내면서 제사 스테이지에서 오 스테이지로 이동했습니다. 상승 초입 단계인 오 스테이지로 들어선 것이죠. 하지만 이 시점에서는 아직 안정적인 상승세로 확신하기는 어렵습니다. 선코어 에너지도 주목할 만한 움직임을 보여줬죠. 현재 사 스테이지에서 제오 스테이지로 이동하면서 첫 번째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냈습니다. 갭 상승이 만들어지면서 정배열을 이루기 직전 단계에 있습니다. 타겟 주식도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미 골든크로스 일과 골든크로스 이를 연달아 만들어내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데번 에너지도 주목할 만한 움직임을 보였는데요. 현재 첫 번째 골든크로스를 만들어내며 상승 초입에 진입한 상황입니다. 이 시점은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을 엿볼 수 있는 초기 신호라고 할 수 있죠. 다만 첫 번째 골든크로스는 아직 상승세가 완전히 확정되는 시기는 아니기 때문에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죠. 이럴 때는 일부 금액만으로 선발대를 세워서 작은 규모로 포지션을 잡아보는 것도 좋은 전략입니다. 다음은 육 스테이지에 대한 설명인데요. 오 스테이지에서 상승 추세가 계속되면 단기선이 장기선을 뚫고 올라가게 되죠. 그 결과 이동평균선의 순서가 단기, 장기, 중기선으로 바뀌게 되죠. 이게 바로 상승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라고 했죠. 이 단계에서는 사 스테이지에서 매도 포지션을 잡았다면 부분 청산을 해야 합니다. 또 매수 포지션을 조기에 잡을 수 있는지 검토해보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조기 주문을 하는 거죠. 선발대처럼 조금 더 빠르게 포지션을 취하는 방식인데요. 이 방법은 리스크도 있지만 잘 맞으면 빠르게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기 주문을 하려면 몇 가지 조건을 먼저 확인해야 하는데요. 우선 제사 스테이지 기간이 어느 정도 길었는지 확인하고 제사 스테이지에서 제오 스테이지, 제육 스테이지로 자연스럽게 넘어갔는지 체크를 해야 합니다. 즉, 순행이 되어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단기선과 중기선이 우상향하고 장기선이 평행에 가까운 상태여야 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점은 만약 신규로 매수한 포지션을 취한 후에 단기선이 하강하면서 다른 선과 교차한다면 그때는 즉시 청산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마지막으로 제육 스테이지 이후의 움직임을 볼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장기선의 움직임입니다. 제일 스테이지의 안정적인 상승기로 넘어가려면 장기선의 하락이 끝나야 하니까요. 이 부분을 주의 깊게 지켜봐야 합니다. 플레인 올 아메리칸 파이프라인의 상승 차트입니다.
첫 번째 골든 크로스에서 시작해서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까지 만들어내는데요. 특히 세 번째 골든 크로스에서 상승률이 가장 높은 것으로 보입니다. 단기, 중기, 장기, 이평선 정배열이죠. 씨엔에이치 인더스트리얼의 경우 일반적인 흐름과는 달리 오와 육 스테이지를 거치지 않고 바로 일 스테이지로 이동을 했습니다. 이것은 스테이지가 순서대로 진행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례적인 급상승 케이스를 예측하기 어려웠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은 상승 추세에서 눌림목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예를 들어 주식 가격이 처음에는 상승하다가 잠깐 하락하면서 제일 스테이지로 돌아갔다가 다시 상승을 이어가는 상황입니다. 이게 바로 눌림목일 수 있죠. 그런데 중요한 점은 가격이 중기선이나 장기선 아래로 내려갔을 때 다시 원래 수준으로 돌아가면서 상승을 계속하는 겁니다. 이런 눌림목을 제대로 찾으려면 중기선과 장기선의 움직임을 보면 됩니다. 예를 들어 단기선이나 가격이 잠깐 하락하더라도 중기선이나 장기선이 여전히 상승 중이라면 그건 눌림목이 맞습니다. 중기선 아래로 내려갔던 단기선이나 가격이 다시 올라가면서 세 선이 정배열로 배열될 때, 즉 단기, 중기, 장기 가격이 벌어지면서 상승을 시작할 때가 바로 눌림목을 매수할 타이밍입니다. 알파벳 주식의 눌림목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정배열이 되어 다시 상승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일시적인 반등은 눌림목과는 정반대의 움직임이죠. 쉽게 말해서 잠깐 올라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다시 하락세로 돌아서는 상황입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요. 사 스테이지에서 오 스테이지나 육 스테이지로 이동했다가 다시 사 스테이지로 돌아가는 하락을 이어가는 경우를 말합니다. 또는 사 스테이지가 유지되는 상황에서 가격만 잠시 중기선이나 장기선으로 올라갔다가 다시 원래 수준으로 돌아가 하락을 계속하는 모습입니다. 일시적인 반등을 알아보는 핵심은 눌림목과는 정반대로 생각하면 되는데요. 단기선이나 가격이 잠시 상승했더라도 중기선과 장기선이 여전히 하락 중입니다. 그건 일시적인 반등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넥스트라 에너지도 일시적인 반등의 전형적인 움직임을 보였네요. 사 스테이지에서 오 스테이지로 잠시 상승했다가 다시 사 스테이지로 내려오는 상황인데요. 이는 상승세로 전환되지 못하고 하락 추세로 다시 돌아간 경우입니다. 지난주 금요일 핫한 주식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월그린 부츠 얼라이언스인데요. 하루 동안 이십칠 점 오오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상승한 원인을 보면요. 월그린이 예상보다 나쁜 실적을 보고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주식은 아침 거래에서 크게 상승하면서 장중에 이십칠 점 오오 퍼센트나 올렸습니다. 월그린은 이천이십오 년 회계연도 첫 분기 십일월 삼십일에서 조정된 주당 순이익 오십일 센트로 예상보다 좋은 실적을 기록했습니다. 월가에서는 삼십팔 센트를 예상했죠.
매출은 삼십구 점 오 빌리언 달러로 예상보다 칠 점 오 퍼센트 많은 수치였죠. 시장 예측인 삼십칠 점 사 달러를 초과했습니다. 씨이오인 웬트워스는 우리 회복은 시간이 걸리겠지만 초기의 진전은 지속 가능한 리테일 약국 모델에 대한 신뢰를 강화시킨다라고 말했습니다. 월그린의 가장 놀라운 실적은 미국 리테일 약국 부분에서 나왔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월그린의 전반적인 상황이 개선되었는지는 아직 불확실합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주가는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했는데요. 많은 미국 매장을 폐쇄할 계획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첫 분기에는 육십칠 개 매장의 문을 닫았고 앞으로 사백오십 개 매장을 추가로 폐쇄할 예정입니다. 월그린의 미래는 주로 거래와 협상에 달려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주가도 지난 금요일 정배열 골든크로스를 만들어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동평균선 투자법은 복잡하진 않죠. 하지만 중요한 시점들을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하죠. 상승과 하락기의 전환점에서 교차하는 이 이동평균선만 잘 활용해도 큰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다고 합니다. 투자에서 중요한 건 이렇게 명확한 기준을 세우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죠. 이번 한 주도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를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뵐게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